다른 데 가면 박수 치고 그러던데. 원근 각지에서 이렇게 불온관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다시 한번 인사하겠어요? 감사합니다. 이 부흥회가 2박 3일 동안 계속 되는데요. 오늘 저녁에는 7시에 시작이 되는데, 이 찬양이 지금 우리가 지금 서서히 지금 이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어요. 뜨겁게 좀 불을 좀 붙여버렸으면 좋겠네요.
아멘.
네, 성령의 불을 쏴 질러 버립시다. 할렐루야. 7시에 식사하시고, 그 다음에 오늘 말씀이, 저녁 말씀이 심재근 목사님이 안산에서, 아무도 안 사는데 안산에서 여기까지 또 <laughs> 오셨어요. 오늘 강사 목사님, 김은혜 목사님, 너무 감사드립니다. 인천에서 오셨어요. 인천에서. 예, 인천에서 오셨는데 저분 때문에 제가 1시간 반 동안 길을 그냥 계속 내비게이션이 뺑뺑 돌려서 1시간 반 동안 또 이렇게 오시고, 서울에서 또 우리 오 목사님이 또 아침부터 또 우리 매니저가 저기서 화성에서 또 몇 시간 동안 또 이렇게 뺑뺑이 도시다가 이렇게 오시고, 너무 감사드려요. 너무 감사드리고, 인천에서, 인천의 성약공장 옆에서 오신 목사님. 오늘 찬양이 또 김창호 목사님이 색소폰 연주가, 트럼펫 연주가 저녁에 또 있겠고, 저녁에 또 찬양이 김종수 목사님 찬양이 있죠?
헌금서.
50도 있어요. 50. 50. 이민아 우리 전도사님이 이 스테이지가 좀 좁아요? 스테이지가?
좀 은혜에서 만족하지 못하게 했어요. 저 위에서.
위에서?
네. 그쪽 하나만 치워주시면 돼요.
얼굴이 좀 받쳐줘 위로 올라가는데? <laughs> 그러면은 위에를 싹 치워드릴게요.
아니요, 치울 거 그저 보면 돼.
아, 그렇게 할게요. 예, 그렇게 해서 저녁에 좀 우리가 좀 뜨겁게 기도하고 찬양하고 그러는데, 이 사실 우리 교회가 이거 에이멘이 아주 잘 있는데 이걸 잘 사용을 잘 못 하시더라고.
가겠습니다.
근데 이 심재근 목사님이 내일은 그 반주기를 새로 가져왔는데, 남궁현수 목사님이 그 우리 전속 가수인데 저분이 그 구하나사 합주가 버렸어요. 야, 파라나사 왔으면 괜찮을 건데, 근데 구하나사에서 서서히 파라나사, 칠하나사, 육하나사로 이제 가서 지금 사하나사까지 왔어요 지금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시간에 좀 기도를 좀 확실히 좀 했으면 좋겠어요. 남궁 목사님 이리 오세요. 이리 오고, 자, 자기가 좀 영팔이 있다고 생각하는 분들 좀 와서 기도 좀. 심재근 목사님 기도 좀 해줘. 이리 와서. 김창호 목사님 이리 와서 좀 와서 연세 드신 분들이 그래도 앉아서 좀 안수, 특별 안수 기도를 하는데, 자, 우리 이분이 기도하겠습니다. 강사님이. 자, 같이 기도 한번 하겠어요.
그다음 여기 보시기 바랍니다.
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. 내가 말씀을 보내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여 너를 치료한다고 하신 주님, 오늘 또 우리 남국 현송 목사님에게 성령의 빛과 말씀을 보내주셔서 그 말씀이 보존된 성령의 증거로 치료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도와 주시옵소서. 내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명하노니 모든 입을 돌아가는 더러운 영은 따라갈지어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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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님 아버지, 오늘 치료받고 이 치료받은 걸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실체를 보게 하시고 나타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내가 예수로 명하노니 더러운 것은 떠나갈지어다. 질병은 치료받을지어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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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더러운 영은, 더러운 악한 마귀 귀신은 내가 예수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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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여 치료하심을 감사합니다. 도와 주시옵소서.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